되는 이 좀 정적이 지금 이럴 때 그 뭐야 아까 뭐 하프 앤 하프인가
음.
게스트 뭐 가수나 뭐 그런 거 없나요?
그거
아, 오케이.
게스트?
오케이, 오케이.
공연 이제 응?
잠시만요.
딱
아, 오케이, 오케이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.
이제 관중 입장에서 이제 지루한 부분을 넘겨야 되니까.
아, 오케이. 잠시만요.
네.
또 party tonight 어? 밤 12시 한번 해줘요. 아, 오케이.
아, 이거 파트를 좀 나눠야 되니까 좀 기다려주세요. 파트를 나눠야 되니까. 나 진짜, 진짜 이거.
몰래 온 손님 엄컬과 진아.
아, 좀 이거, 오디오 좀 채워주세요. 좀 준비할 동안.
뭐 그 뭐냐. 자, 하프 앤 하프. 자, 그 뭐냐. 여러분들 그 가가지고 <laughs> 또 회원가입하고 여기 장바구니도 담고. 응? 그 뭐예요 그거? 쇼핑몰 이름이 네 까먹어가지고
하페 나노.
쇼펜하, 아, 그거구나.
하프 그 맞나? 어?
뭐가요?
요즘 그 여러분들 아주 힘듭니다.
도미노? 도미노 하프앤하프?
힘들어요. 그 노동청 그 통계청 그 자료 따르면은 이제 우리 그 쇼핑몰 젊은 창업 그 한 친구들 해가지고 1년을 못 넘기는 게 부식이잖아요. 10명, 어? 100명 하면은 90명이 그 1년 안에 문을 닫는답니다. 2년에는 90, 95, 98, 응? 살아남는 사람이 없어요, 여러분들. 이거 정말 그 레드오션 중에 그냥 말라서 비틀어지는 그냥, 어? 그 짜도 짜도 이제 물 안 나오는. 그런 데서 이제 한번 어떻게 해보겠다. 그 아주 그 호기롭게 탁 했는데 아주 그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 점씩 이렇게 잡수시고 후기도 정직하게, 어?
무미닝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. 속보 정명호 기자. 핫땡 멤버 다 있는데 핫땡 한번 갑시다.
뭐 우리 그 정도 막 이렇게 옛 정을 생각해가지고 좀 해줄 수 있어요. 여러분.
그래도 이제 힘이 들 때는 2억 6천 층에 있는
업무보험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.
아니 오늘 그
물음표 물음표 같이 죽을까.
이빨 몇 개 빠지신 분이,
<laughs>
서울대 1P vs 창업 실패하기.
응? 남의 그 일인 것 마냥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오늘 깡소주 하셨다면서.
어?
<coughs> 아니, 그거 말하면 어떡해요.
아니, 뭐, 먼저 선방을 치시길래, 그냥 죽자는 줄 알고, 나는. 오늘,
아니, 우리 서로 보듬어 주기로 했잖아요.
참이슬, 응? 까득까득 해가지고 그냥 드셨다면서요. 그 소고기, 응? 뭇국 그거 한 숟갈하고, 어? 병나발 불었다면서. 지금 그 음주해설 아니야, 이거.
<coughs> 속국.
아, 여러분들 저 사람 이거 오늘 이빨이 몇 개가 나갔어요. 그, 뭐야, 임플란트 하러 가야 되는데, 안타까운 일이지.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안타까운 일입니다, 정말로. 여보세요, 그 우리, 여기 운영자님 뭐 하시나, 여기. 운영자님 뭐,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? 저희 뭐, 여기, 이거 계속 이럴 수 없어요.
아, 지금 파트 나눴어요, 파트. 오케이. 잠깐 나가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이게 한두 번이지.
여기서 더 시간 끌 수가 없어요.
예.
계속.
<clears throat> 아, 준비됐어?
아, 아.
준비됐습니까?
준비됐어.